할렐루야. 우리 그냥 이렇게 눈으로, 입은 안 가려져, 가려져 있으니까 눈으로만 이렇게 서로 인사 나누시죠. 눈으로만 인사를 나누셔도 다 느껴지시죠? 네. 아마 가브리엘 천사가 하늘에서 찬양을 부르면서 우리에게 내려올 때 우리 나집사님의 저런 찬양의 소리를 우리에게 내려오지 않을까 싶어요. <laughs> 아, 참 그냥 찬양의 그 메시지 안에 또 그 찬양에 우리 집사님이 해석을 하시면서 아, 올려지고 들려지는 그 찬양의 소리 하나하나가 그냥 지금 우리가 십자가의 현장 앞에 와 있는 것 같고 그 주님 앞에 얻어진 우리의 사랑이 아주 감격적으로 고백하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서 세상을 떠나시게 되는 죽음을 맞이하시게 되고 어둠의 깊은 무덤 안에 들어가시게 되는 성금요일입니다. 물론 일 년 사시사철 또 삼백육십오 일 다 소중하고 다 귀한 날이지만은, 그런데 왜 우리가 이 날을 성금요일이라 기념하면서 이 날의 예배를 드리게 되는 것일까? 한마디로 또 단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바로 이천 년 전 예수께서 이 성금요일 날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의 모든 문제들이 다 깨어졌기 때문입니다. 죄의 문제만이 깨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다가오는 장차 죽음의 문제도 그리고 심판의 문제들까지도 다 깨어지고 구원의 문이 활짝 열려진 날이며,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께서 그토록이나 소원하셨던 구원의 생명의 은혜가 베풀어진 바로 그날이기 때문에 예수님 십자가 사건 그 이후로 초대교회를 넘고 중세교회를 넘고 현대를 넘어서 오늘에 이르기까지 우리는 이 성금요일을 소중하게 여기고 특별히 그 의미를 새기면서 다시 한번 우리 안에 믿음을 새겨보고 또 우리 스스로도 자성하고 회개하고 그리고 구원받은 백성으로 또 새롭게 살겠노라 다짐하는 귀한 날이 바로 성금요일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예수의 흔적이 있습니까? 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하는데, 예전처럼 우리가 성만찬을 나누지도 못하고 또 여기에 덧입혀져서 특별한 아, 그런 이벤트 행사를 하지는 못해도 저는 이렇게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 자체가 감사하고, 또 이렇게 마스크를 서로 쓰고 계시지만은 그래도 눈만 봐도 어느 분이신지 다 알 것 같습니다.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 것 자체가 이것이 이렇게 소중한 것인가, 이것이 이렇게 좋았던 일인가 다시 한번 새삼 느끼면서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도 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어떤 사람의 인생이든 그 인생 속에는 희노애락의 흔적들이 다 남겨져 있는 것 같습니다. 언젠가 보았던 사진 한 장이 있었는데 시골에 할머니 한 분이 이렇게 머리를 숙이시, 약간 숙이시고 눈을 감고 두 손을 이렇게 맞잡고 계시는 사진이었는데 근육 하나하나가 다 주름인 거예요. 주름, 주름, 주름에 얼굴, 또 목에, 그리고 손에도 하염없는 그런 주름들이 그렇게 쥐어져 있는 거예요. 그 사진을 보면서 느꼈던 아주 감동, 어머니로서의 생애가 그러하셨을까? 아니면 한 여인으로서의 삶이 그러하셨을까? 더 나아가서는 한 인간 존재의 이 땅의 삶을 살아가는 그 한 생애의 삶이 그러하셨을까? 그렇게 수없이 많은 주름 속에서 저는 그분을 알지는 못하지만 그분께서 살아오셨던 삶의 생애가 어떠했을지, 아니면 삶의 무게가 어떠했을지, 아니면 그분께서 보여주시는 그 얼굴과 그 손에 있는 그 주름 하나하나를 통해서 그분은 그분의 삶을 저에게 이야기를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의 많은 주름을 통해서 많은 그분의 인생의 이야기를 여러분 유추해보고 그리고 저의 귓가에 들려오는 것만 같았습니다. 그 주름 속에 기쁨도 또 슬픔도 즐거움도 때로는 안타까운 그런 고통의 세월들, 그 많은 이야기들이 흔적으로 남겨져 있었던 것이지요. 좋은 기억만 가지고 있다면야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일이겠지만, 그러나 사람은 누구나 다 같은 환경에서만 살지 않기 때문에 살면서 좋은 기억도 있고 때로는 정말 죽을 만큼 아프고 슬프고 고통스러운 흔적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은 이렇게 몸에만 남겨져 있는 흔적, 또 기억에만 남겨져 있는 흔적만 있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어쩌면 감추어진 곳에, 보여지지 않는 곳에 나에게 나만이 간직하고 있는 어떤 흔적들도 있다는 거지요. 예를 들면 수술을 받아서 수술의 흔적도 있을 것이고요. 아니면 어떤 순간에 큰 사고를 당해서 그 사고로 말미암은 그런 흔적들도 있을 것입니다. 저에게도 흔적이 하나 있는데 이 손목에 바로 이 손목과 팔이 연결되어지는 요 손등에 흔적이 하나 남겨져 있습니다. 지금도 있습니다. 초등학교 사 학년 때 제가 저희들 어린 시절에 보면은 학교를 가면은 오후 시간에는 가서 퇴비를 좀 해오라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나가서 낫을 가지고 뭐 풀을 베다가 그 퇴비를 가지고 학교에 가면 과수원이 학교 운동장 뒤쪽에 있었는데 거기에 그 퇴비를, 그때는 뭐 그런 걸 시켜도 누가 뭐, 어, 안 한다, 또 그것이 뭐 그렇게 커다랗게 문제가 되지 않을 그런 시대였죠. 그 풀을 베면서 낫을 막 하는데 이 낫이 풀을 베야 되는데 하필이면 제 팔에다가 여기다가 탁 친 거예요. 딱 하는 순간 이렇게 봤더니 처음에는 여기가 하얗더라고요. 저는 그게 뼈인지를 몰랐어요. 하얗더라고. 피도 안 나. 한 이삼십 초 지났을까? 그때부터 피가 송글송글송글 맺히기 시작하더니 그냥 걷잡을 수 없이 피가 막 쏟아지기 시작하고 뭐 완전히 뭐 피가 뚝뚝뚝뚝뚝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 학교 갔더니, 돌아갔더니 아이들이 뭐 난리가 났죠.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이렇게 보시더니 거기다가, 여러분 다 아실 거예요. 그게 상아뼈예요? 뭐요 하얀 거 있잖아요. 이렇게 칼로 이렇게 긁어가지고 부스러기, 무슨 뼈? 갑오징어 뼈. 아, 그게 상아뼈가 아니라 갑오징어 뼈예요? 뭐 하여튼 뭐 요만한 거 거기다가 하얘가지고 왜 칼로 이렇게 바, 긁어가지고 상처 나면 그거에다 이렇게 덮어가지고. 지금 생각에는 붕대도 아니고 무슨 손수건, 그 배로 된 손수건이었던, 선생님 개인으로 가지고 다니셨던 아, 손수건이었던 것 같아요. 그 손수건을 가지고 똘똘 뭉쳐주고. 예. 그리고 그 이후에 뭐 특별하게 상처를 치료했던 기억은 없어요. 그냥 낫는데 그게 지금 꼬매야 되는데 꿰매야 되는데 꿰매지 않고 두었더니 여기에 지금도 한 사 센티미터 정도, 삼 센티미터 정도의 흉터가 남아 있습니다. 거의 뭐 한 오십 년 가까이 지난, 오십 년은 아니야, 한 사십오 년 가까이 지난 세월이었는데 지금도 이 상처의 흔적을 보면 그날에, 그 사십오 년 전에 그날에 바로 그때 당시의 기억이 확 떠오르는 거예요. 지금이야 뭐 웃으면서 얘기를 하지만 우리의 몸에 감추어져 있는, 우리의 몸에 남겨져 있는 어떤 그런 흔적들도, 좋은 흔적은 여러분 기쁘고 감사하고 즐겁게 여겨지겠지만, 그러나 고통의 이 흔적, 고통의 상처들은 그것을 볼 때마다 아무리 오랜 세월이 지나가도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그 고통의 흔적을 볼 때마다 괴로움이 또 떠오르게 될 것이고, 그렇게 금방 쉽게 잊혀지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사도 바울의 신앙의 고백을 통해서 바울이 이런 고백을 우리에게 남겨주고 있습니다. 나에게는 예수의 흔적을 내가 지니고 있노라. 할렐루야. 예수의 흔적이 나에게 있다는 거죠. 저는 가만히 이 바울의 이 고백을 가만히 묵상해 보면서 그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바울은 자신에게 주어져 있는 이 예수의 흔적이라고 하는 것이 과연 즐거움의 흔적일까? 아니면 고통스러운 기억의 흔적일까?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 바울은 예수님 때문에 받은 그 고난의 흔적을 고린도 후서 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이렇게 우리에게 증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는 더욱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들에게 사십에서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 맞았으며 세 번 태장으로 맞고 한 번 돌로 맞고 세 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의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그러니까 바울이 간직하고 있는 예수의 흔적, 그리고 그 예수의 흔적을 보면서 바울이 떠올리고 있는 것은 이렇게 수없이 많이 당하였던 고난과 위기와 아픔과 춥고 배고프고 헐벗고 죽음의 위기를 겪었고 파선의 위험을 당하였으며 강도를 만났던 때, 수없이 태장을 맞았던 때, 그래서 사실 바울에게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기억은 자신의 삶 속에 너무나도 고통을 많이 주었던 기억들, 그런 흔적들로 남겨져 있는 것입니다. 예수의 흔적, 그것은 고통이야. 예수의 흔적, 춥고 배고프고 헐벗은 거야. 예수의 흔적, 파선당하는 위기, 일주야를 바닷속의 깊은 곳에서 생사의 그런 갈림길에서 그렇게 헤매있던 때, 예수의 흔적, 이방인들에게 당하는 엄청난 핍박, 수없이 많은 매질. 그러니까 바울에게 있어서 예수의 흔적하면 남겨진 기억, 그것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엄청난 고통이었던 것이죠. 그런데 참 이상한 것은 바울이 그런 예수의 흔적에 대한 고난을 이야기하면서 그 고통스러운 기억들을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 고통스럽게 여기고 눈물로 여기고 아픔으로 여기고 괴로움으로 여기는 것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오히려 그것을 사랑하는 여러분, 바울이 고백하는 것처럼 여러분 같이 하십니다. 나는 자랑할 것이 십자가 외에는 아무것도 자랑할 것이 없노라. 아멘.
그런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이 자신에게 주어졌던 그 예수님의 흔적을 갖기 위해서, 예수님의 흔적을 내, 내 삶 속에, 나의 인생 속에 남기기 위해서 너무나도 많은 고통과 너무나도 괴로움, 많은 괴로움과 죽음의 위기와 그런 매질과 그런 고통과 그런 말할 수 없는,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런 어려움들을 겪었지만, 그것들이 기억이 나지만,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그것이 나는 자랑스럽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상을 Passion Christ라고 하는, Passion of Christ라고 하는 영화의 한 장면을 통해서 그 짧은 한 대목을 우리는 살펴보았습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 그 주님의 그 고통의 소리가 그 십자가에 찢겨지고 매질당하고 멸시당하고 그 신음소리가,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흔적으로 남겨지고 있는 걸까요? 고린도후서 오 장 칠 절의 말씀을 보니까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바꿔서 말씀을 드리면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요, 옛사람이 아니라 새 사람이고, 겉사람을 위해서 사는 존재만이 아니라 우리는 속사람을 위해서 사는 존재고, 이제는 육신에 속한 사람만이 아니라 영에 속한 사람이고, 우리는 땅에 속한 자만이 아니라 하늘을 소망하면서 살아가는 하늘의 사람일진데, 그렇다면 우리 안에 그 주님의 흔적은 오늘도 나를 새롭게 하고 새로운 피조물로 살아가게 하는 주님의 흔적은 오늘도 나에게 뚜렷이 남겨져 있는가? 오늘 이 저녁에 간절히 바라고 원하는 것은 사도 바울이 고백하는 것처럼 예수의 흔적을 내가 지니었다고 하는데, 우리 모두에게도 그 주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셨던 은혜와 사랑 때문에 오늘도 나는 그 흔적을 생각할 때마다 눈물이 쏟아지고, 그 흔적이 내가 기억할 때마다 다시 한번 우리의 심령이 새로워지고 더욱더 강건해질 수 있는 그런 축복의 흔적들이 꼭 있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람의 마음속에 있는 것이 밖으로 표현이 된다고 하지요. 그래서 이 속에 있는 것이 입을 통해서, 말을 통해서 나타나게 되는 거고, 또 이 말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의 행동, 우리의 행위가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사는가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말을 보고, 그리고 그 사람이 어떻게 생활하는가, 행동하는가라고 하는 행동을 보면은 굳이 우리가 이, 그 사람의 이 속 안에 들어가 보지 않아도 그 사람의 말을 통하여, 그 사람의 행동을 통하여 그 사람의 속을 알 수가 있다는 거죠. 바꿔서 말씀을 드리면 이 말과 행위라고 하는 것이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 사람의 아주 중요한 모습이라는 거예요. 다시 말씀을 드리면 저와 여러분들께서 이 깊은 곳에, 보이지 않는 곳이지만 우리의 심령의 깊은 곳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흔적으로 내 안에 계시다고 한다면 내 안에 계신 그분이 우리의 말로 표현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모습으로 여러분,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가 표출이 된다는 거예요. 이것을 가리켜서 예수의 흔적이 있는 사람은 예수의 향기가 있다는 거예요. 다 같이 아멘. 향나무를, 사랑하는 여러분, 그냥 향나무를 그냥 이렇게 볼 때는요, 별로 향, 향 냄새가 안 난대요. 그런데 향나무에 이렇게 가지를 치든지 아니면 날카로운 곳을 이렇게 향나무를 쪼아보잖아요. 그러면 쪼아진 그곳에서는 이 향나무의 향이 그 나무의 속 깊은 곳에서부터 배어 있는 것이 확 흘러나온다는 거죠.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을 가졌다고 하는 것은 바로 그렇다는 거예요. 때로는 상처가 나면 그 상처 속에서 더 예수 그리스도의 향내가 진동을 하는 거고, 우리의 삶이 아파서 때로는 어디가 한 군데가 찢겨지기라도 한다면 그 찢겨진 삶 속에서 고름이나 그런 아픔에 그런 아주 지독한 냄새가 나는 것이 아니라 그 상처 속에서도, 그 찢겨진 속에서도, 그 시련 속에서도, 그 어려움 속에서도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예수의 향내는 더욱더 진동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의 흔적을 가진 사람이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라고 하는 것은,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언어나 우리의 삶의 행위나 또 아니면 우리의 삶의 열매나 또 우리의 삶의 인격을 통한 어떤 향기를 통해서 우리 안에 있는 예수의 흔적은 그렇게 드러나게 된다는 거죠. 저는 우리 모두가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이 온전히 우리를 통해서 향기로워지고 향기를 통해서 온 세상 속에 울려 퍼질 수 있는, 세상을 그렇게 아름답게 변화시켜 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들 되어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성금요일입니다. 다시 한번 예수님의 십자가의 이 사건을, 눈물을 또 고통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모두가 예수의 사람으로 또 거듭나고 그 주님의 사랑의 십자가, 이제 저에게 주어진 것 제가 짊어지고 주님 잘 따라가겠습니다. 다짐하는 귀한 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